네, 홍철호 정무수석님.
네.
네, 골프 얘기 좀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서요. 네, 대통령이 골프 치시는 게 뭐가 문제냐 하셨고 아까 여당 의원님들이 뭐 박세리 선수까지 소환하고 계신데 정말 뭐가 문제인지 모르시나요?
어, 저는 뭐 호기심은 국민들이 가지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어, 대통령님이 어, 골프를 통해서 친교를 하실 준비도 하셔야 된다고 보고요.
네. 네, 제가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뭐 나쁘게 보는 측면보다는 또 좋은 관점에서 봐주시는 것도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짧게, 네. 네네. 제가 뭐가 문제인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정말로 눈치 없고 물색 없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슬라이드. 확인되고 제보 있는 거 기준으로 지금 십이 주간 일곱 번인데 해외 순방과 추석 연휴 기간을 빼면은 거의 매주 토요일에 즐기시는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일 열심히 잘하다가 건강 챙기러 가신 거면 당연히 no problem이죠. 근데 제가 이 골프 일정들을 보면서요. 정말로 이 정권 지지율이 왜 이십 퍼센트도 안 나오는지 알겠다. 정말 물색 없는 대통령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십일월 골프 일정 볼까요? 다음 슬라이드. 시월 삼십일일에 대통령의 육성 녹취가 공개됐습니다. 김영선이 좀 해줘라, 해줘라 그랬다고. 대통령의 육성 공개 처음이라서 국민들이 기겁했어요. 온 국민이 뭐 온 나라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렇죠. 기억하시겠죠? 근데 특히 이 녹취 공개 전까지는 대통령이 경선 이후에 명태균 만난 적 없다고 했는데 그 이후 통화가 공개된 거라서 대통령 거짓말이 밝혀진 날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날인 십일월 일일은 대통령 지지율이 처음으로 십 퍼센트대로 떨어져서 집권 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근데 대통령은 이 와중에 그 다음 날 어김없이 골프를 치러 가셨어요. 정상적인 지도자라면은 이런 상황에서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여가나 스포츠 활동을 하지 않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골프라는 그 스포츠를 가지고 대통령을 예 아, 아니요 대통령을 추정.
그러니까 역대 최저치 지지율이 나왔다고요, 전날. 자, 알겠습니다. 조금 이따 말씀하시고요. 십일월 칠일에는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를 하셨어요. 국민들께 허리 숙여서 직접 사과를 하셨습니다. 모든 게 제 자신의 부덕의 소치다. 국민들께 염려와 걱정을 끼쳐드려 죄송하다고. 근데 이틀 후에 어김없이 골프를 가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상적인 지도자면은 한동안 뭐 며칠이라도 뭐든지 자제하고 자숙하는 게 상식인 거죠. 공직자가 논란을 일으키고 대국민 사과를 했는데 곧바로 평소처럼 술 먹고 골프를 친다? 이거는 되게 생각 없고 물색 없는 행동인 거예요. 국민들이 보는 입장에서. 이게 정상적인 멘탈이면 공이 맞겠습니까? 두 번째, 우리에게는 사회적인 합의가 있습니다. 수석님도 잘 아시겠지만 안보상 이슈가 있는 기간에는 고위공직자들 술 마시고 골프 치고 이런 거 안 하는 게 사회적 합의입니다. 사회적 참사나 비극이 발생해도 며칠은 음주나 골프 참습니다. 당연하게. 골프 친다고 전쟁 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술을 안 마신다고 해서 참사가 사라지는 것도 아닌데 국민들의 불안을 가라앉히고 신뢰를 주기 위해서 다들 그렇게 합니다. 슬라이드. 오죽하면 국민의힘 윤리규칙에도 명시돼 있어요.
뭐 북한군 러시아 파병 이슈, 뭐 오물풍선, 뭐 평양 무인기 침투 이슈 같은 게 계속 터져서 현역 군인들은 골프와 술 다 금지되어 있는데 국군 통수권자는 골프가 죄냐고? 뭐가 문제냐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니 보수가 안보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서요. 다들 그렇게 알고 있지 않나요? 근데 어느 보수가 한미 연합훈련하는데 술 마시고 골프 치고 할 일 다 하고 그게 무슨 죄냐고 국민들한테 따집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자, 세 번째, 쓸데없는 변명과 거짓말이 문제죠. 트럼프 대통령 당선된 게 십일월 육일인데 팔 년 만에 치는 거면 레슨을 다시 받지 무슨 바로 삼 일 만에 필드를 나갑니까? 이런 해명 태도가 정말로 최악이라는 점을 이해하셔야 되고요. 마지막 문제는 일을 안 하기 때문이에요. 슬라이드. 대통령이 늘 이렇게 말씀하시죠. 몸이 부서져라 일하고 있다. 며칠 전 담화에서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이 진짜 너무 어깨가 무겁다고. 근데 대통령께서 평일에는 매일같이 술 드신다는 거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아는 사실인데 평일에는 술 마시고 주말에는 골프 치고 도대체 일은 언제 한다는 건지 국민들이 이런 의문이 드는 거예요. 삼백육십오 일 몸이 부서져라고 일한다면서 음주와 골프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양심적으로. 또 국민들이 느끼는 문제가 단순히 공직자가 골프 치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이런 문제라는 점을 직시하시고 대통령께 시정하시도록 충원하시기를 바랍니다. 수석님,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의원님 말씀 전체에 대해서 제가 어, 이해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평일날은 술 마시고 그리고 주말에는 골프 치고 이것은 이것은 국민들께 우리 대통령을 아주 어, 이미지를 어, 사실과 다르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말, 이미지가 그렇게 국민들께 전달되도록 말씀하시는 의도가 있다고 저는 봐지거든요.
아니, 대통령께서 평일에 매일같이 술 안 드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다 아는 사실 아닙니까?
아, 어떻게 그렇게 잘하십니까? 그러면은 제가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표님에 대해서 무슨 추측성 얘기를 해도 이소영 의원님께서는 인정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그런 말씀은 제가 좀 과하다고 보고요. 어떻게 은혜 받자고 교회 다니면서 목사님 욕하면은 은혜 받겠습니까, 의원님? 저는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질의하는 거 아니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통령께 충언을 드리라고 제가 수석님께 요청드리는 겁니다.
우리 대통령께서는 자기 판단을 하고 계시고요.
왜냐하면 국민들이 걱정하시기 때문이에요. 대통령이 이렇게 이렇게 물색 없이 눈치 없이 국민들의 정서 전혀 고려하지 않고 사회적 합의를 깨면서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대한민국에게 해로울 거라고 국민들이 걱정하시기 때문에 제가 수석님께 요청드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걸 어떻게 그렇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의원님? 그렇지 않은 걸 어떻게 그렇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며, 예, 대통령께서는 어, 자기 판단 정확히 하고 계시고요.
본인 판단하시고.
그런 판단하에서 그 더운 여름인데도 아마 연습을 하셨다면 아마 목적이 분명해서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그렇지 않고 팔 년 동안 안 하신 거를 갑자기 여름에 하고 싶어서 하셨겠습니까? 저는 이런 점에서 국민들이 아, 선뜻 이해 안 하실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할 말은 또 해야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저희가 할 말도 못하고 아닌 것까지도 그렇다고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